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예술을 입힌 남자 주식화백입니다. 예, 오늘 강의는 어, 검색식에 대해서 어, 또 하나의 어, 전환을 좀 해볼게요. 생각의 전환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목균형표로 어, 한번 어, 종가 베팅을 한번 만들어 보, 아, 종가 베팅이 아니고 예, 스윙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예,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스윙 검색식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전환이 돼야 되겠죠. 어, 오늘은 단순하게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좀 어, 만, 만들 건데, 자, 일목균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구름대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구름대가 있을 때 이 구름대를 깨고 다시 올라오는, 예, 깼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림을 마, 만든다는 건 뭐겠죠? 예, 강한 흐름이 동반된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깨고 올라가는, 예, 그런 그림. 그러니까 구름대가 얇은 자리에서 이렇게 깨고 올라가는 이런 자리에서 어, 나오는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여기 키움 기준 공일오공 다들 아실 테고, 예, 여기다가 뭐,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기간 내 등락률로 일단은 잡아줘야겠죠. 예, 주가가 어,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게 있어야 되니까 뭐 오봉이, 오봉 이내에서 전일 종가 대비 뭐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움직이는 거, 뭐 한 십 봉 대비 뭐 이런 십 봉 이내에서 뭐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목균형이에요. 일목균형표를 예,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목균형표에서 예, 여기서 비교를 들어간 다음에 구, 이십육, 오십이 요거는 뭐 굳이 바꾸실 필요 없어요. 예, 바꾼다고 해서 어, 이거 조금 바꾼다고 해가지고 뭐 더 빨리 잡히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자, 여기서 보면 이걸 주가로 해줄게요. 어, 주가에서 예, 선행 스팬 일, 이 일봉전. 그러니까 어제가 주가가 선행 스팬 일보다 낮다. 그러니까 구름대 밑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이렇게 해서 추가 어제, 그 다음에 일봉전 선행 스팬 이까지 예, 이렇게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일봉전에 일목이 밑에 있고 이제 올라오는 걸 표시를 해주려면 영봉전으로 바꾸면 되겠죠. 간단하게. 자, 이거를 영봉전 크게, 주가가 선행 스팬보다 크게 추가. 자, 선행 스팬 이보다 주가가 더 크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선 간단해요, 아주. 예, 이렇게 되면 아주 간단한 게 되겠죠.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차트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한번 여기서 어, 실시간 검색을 한번 눌러보면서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는 안 걸리고, 예, 성과 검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성과 검증 한 달 전, 한 달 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아, 아, 잠시만요. 예, 제 요걸 잘못했네요. 예, 선행 스팬 일, 예, 요거, 요거를 예, 영봉전으로 바꿔야 돼요. 수정. 자, 이것도 예, 크게 수정. 예. 실시간 검색으로 보면 자, 이렇게 나오겠죠? 예, 코콤 한네트. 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코콤. 자, 보시면 어제까지는 일목이 밑에 있다가 오늘 올라왔죠? 예, 한네트도 어제까지는 일목이 밑에 있다가 오늘 올라왔죠? 네, 로지시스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뚫어주는 그림으로 나올 때 나오는 겁니다. 자, 이해, 이거를 이해를 간단하게 시키, 시키자, 어, 시켜드리자면 요즘에는 차트들이 다 하락, 하방세로 있기 때문에, 하락세로 있기 때문에 일목 밑으로 다 지-, 자리를 위치하고 있을 거예요. 요즘 트렌드에 맞다고 설명을 해드리는 게 맞을 거고요. 예, 일목이 밑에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뚫어주는 그림이 나오면 여기서부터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예, 이런 식으로 생각의 전환을 해보시는 겁니다. 예, 케이씨티도 마찬가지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마찬가지고, 예, 이지트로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선 요거만 하느냐? 아니죠. 예, 주가가 최근에 이런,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뚝 떨어졌다가 갑자기 탁 치고 올라와 버린 거예요. 말 그대로. 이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주가가 여기서 쌍고를 맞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예, 다른 게 필요해요. 예, 여기서 최고종가 전에 배웠죠? 예, 최고종가. 최소한 급하게 떨어졌다가 급하게 다시 올라온 거는 우리, 우리가 손을 대지 말자는 의미에서 최고종가, 뭐 오봉중 최고종가, 예, 요거에서 추가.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성과 검증에 들어갈 건데 이 이상 이제 뭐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주가 등락률이라든가 주가 이동평균 배열, 그렇죠? 주가 이동평균 배열이나 예, 거래량 뭐 이런 걸 갖다 추가를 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간단하게. 자, 그런 거 추가는 여러분들이 어, 제 거 일 강, 이 강, 삼 강 보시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여기다 추가를 하시면서 어, 제가 드리는 뼈대에다가 한번 넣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게, 볼게요, 한번. 자, 여기 성과 검증은 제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월 이일 이렇게 되면 자, 어떤 게 나오죠? 예, 진매트릭스. 예, 팔월 이일을 추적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팔월 이일을 예, 팔월 이일 추적해서 보겠습니다. 음, 팔월 이일. 예, 이렇게죠. 여기서 구름대를 뚫고 올라왔어요. 예, 선행 스팬 일과 이를 뚫고 올라왔을 때 이 다음부터 올라갈 수 있는 계기, 예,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에스티오도 그렇죠? 뚫고 올라온 자리, 알리코도 뚫고 올라온 자리. 자, 뉴보텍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인데 특징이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서 뭐 감자라든가 이런 것만 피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올라온 것들, 이런 것만 좀 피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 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일도 예, 지에스이, 자, 어, 오 일, 오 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일 지에스이가 어떻게 투자, 어떻게 들어왔는지. 자, 이렇게 해서 들어왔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거죠. 예. 여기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가지고 여기에서 다시 들어올릴 때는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은 거르는 게 좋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떨어져서 올라오는 거. 자, 이런 친구들은 들어갈 만 하겠네요. 원래는 따지고 보면. 자, 육 일. 자, 휴마시스. 육 일 한번, 육 일 한번 볼게요. 육 일 휴마시스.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어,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빅텍을 보겠습니다. 예, 빅텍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특징이 있죠. 여기, 여기 거래량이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 다시 들어올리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 하지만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죠? 예, 여기, 여기 했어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죠. 거의. 자, 스페코. 자, 아주스틸. 자, 이런 것처럼 우리가 간단하게 해가지고 몇 개를 좀 만들어 보는데, 자, 미코바이오메드. 미코바이오메드를 팔월 어, 칠일. 자, 여기 뚫고 올라왔죠? 예, 녹십자 엠에스, S, 에스디 바이오센서, 예, 메가이씨에스, 예, 한올바이오파마. 자, 이렇게 해가지고선, 어, 우리가 봤는데, 이렇게 해서 주가가 바닥에서 갑자기 급등한 것들은, 어, 이렇게 바닥에서 너무 찍고 갑자기 급등하는 것들은, 어, 대부분, 어, 저희가 추스리는 걸로 하고, 예, 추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제거하는 걸로 하면서, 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뭐, 예, 지금은 시장이 안 좋으니까, 뭐, 예전에 한번 이런 식으로 보게 보면, 예, 괜찮게 나와요. 예, 보시면, 예, 수익률이. 한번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릴 건데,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냥 이걸 해가지고 뼈대로만 만드셔가지고 거기다 추가만 하셔도 여러분들, 어, 그냥 여러 가지 쓰시는 검색식보다는 훨씬 좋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요거 한번 보시면서, 예, 한번 느끼시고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목균형표를 이용한, 어, 수익 매매였습니다.